왜 여기로 왔어? 여긴 교무실이 아니잖아.
음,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뭔데?
그게 잠시만. 한별아.
뭔데 그래? 왜 이렇게 분위기를 잡?
그게
너 설마!
어?
너 나한테 뭐 잘못했지?
야, 아니거든?
그럼 뭔데? 아, 빨리 말해. 궁금해.
나, 너. 야, 야!
아, 깜짝이야.
짠데.
민희는 왜 여기 왔어?
그야 쫓아왔으니까.
에? 왜?
어? 어, 그게...
어우, 진짜. 야, 너네들 다 뭘 그렇게 망설이는데. 빨리 안 말하면 나 그냥 간다.
한별아 좋아해. 야, 하지마!
너한테 사과했던 그날부터 널 좋아했어.
어,
한별아, 내가 도정환보다 먼저 좋아했어.
어, 그래서 지금 둘이 그러고 있는 거야? <laughs> 아, 뭐야. 역시 인기가 너무 많아도 탈이라니까.
그래서 넌 둘 중에 누구야?
내가 더 잘할 수 있어.
야, 조용히 해라.
자, 둘 다 쉿 하고. 어, 난 말이지?
넌 말이지?
난 말이지.
음, 그게 둘 다 좋은 사람들인데 그게
그게...
지금 뭔 말해? 졸업식 날 말해줄게.
그래, 그게 차라리 낫겠다.
응, 그래.
이제 방 가자. 애들이 의심하겠다.
아, 그 별이 생일인데 뭐 해주지?
어, 난 케이크 사왔어.
아, 진짜? 아이, 나랑 큰 거 사지.
너네 왜 이제 와?
아, 그니까 무슨 고백 세리머니라도 했냐?
어.
아니?
아니?
헐, 뭐야. 진짜야? 아, 한별아. 나 너한테 줄 거 있어. 케이크.
우와, 고마워, 수경아.
사과 받아줘서 내가 깨닫게 해줘서 고마워. 아, 그리고 나 한글이랑 사귀게 됐어.
대박!
축하해.
그날 한글이가 아니었다면 아직까지도 난 내 생각밖에 했을 수
야, 그걸 깨닫는 게 얼마나 힘든 건데.
고마워.
수경아!
헐, 나 먼저 갈게.
잘 가.
오.
묘하네. 전엔 빨리 졸업하고 싶었는데. 이젠 껌딱지같이 붙어만 있고 싶다.
나도.
우리 멋진 어른이 돼서 만나겠네.
야, 너무 오글거린다.
야, 우리가 다 오글거리지 뭐.
야, 친구니까 닮아가는 거지 뭐? <laughs>
어? 저거...
헐!
내가 말했잖아.
헐!
그래서 담임쌤 기가쌤하고 사귄다고 소문났을 때 헐, 대박.
화났던 거야?
난 알고 있었는데.
아, 나 근데 담임쌤이랑 기가쌤이랑 사귄다는 소문 들었는데?
누구한테?
하영이었나?
아, 개짓이었나 보네. 어쩐지 계속 물어보더니.
뭐 아무튼 그래서 두 분이 그런 사이야?
사귀시는 건 아닌데 어, 평생 결혼 안 하시고 그냥 그렇게 지내시기로 했대. 솔직히 그거나 그거나 똑같은 거 아닌가? 암튼 티났잖아.
티가 났다고?
응. 맨날 체육수업 끝나면 담임쌤하고 체육쌤 맨날 붙어 다니시고 그랬잖아.
하... 야, 우리 늦겠다. 들어가자.
야, 니네 졸업식 가는 중이야? 빨리 앉아. 자, 졸업식은 강당에서 할 거고 그동안 내 학생이 돼줘서 정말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다. 자, 그럼 반장!
네. 차려. 경례. 사랑합니다.
어, 세준쌤, 우리 눈 보러 가요. 눈 오는데. 가요, 빨리.
어? 눈이다! 야, 눈, 눈! 어, 뭐야, 그러네. 야, 대박! 오, 졸업날에 누나!
별! 졸업식 가자.
야, 다들 졸업 축하해!
안 늦었지?
바보야. 졸업식 다 끝났거든?
고마워. 사랑해.
아, 수경아.
응?
응.
뭐야.
고생했어. 진짜 완전.
너도.
야! 졸업식 끝난 지가 언젠데! 야, 빨리 일로 오기나 해. 사진 찍게. 어, 아직도 연습하고 있어. 그니까. 아, 오라고! 졸업이다. 어, 뭐야.
나도 껴도 되는 거야?
야, 넌 거의 우리 학교 학생인데 뭘.
얘기 많이 들었어요. <laughs>
<laughs> 그냥 반말해요.
그럴까?
다들 정말 고마워.
음, 야, 오글거려.
아, 셀카 찍자.
아, 셀카고? 고고. 야, 누가 들어, 누가 들어. 야, 나 이미 준비했네.
살긴 놈이 들어.
야, 찍으려고 작정을 했는데?
나왔지, 너.
<laughs> 야!
야, 돌려, 빨리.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나 나오는 거 맞아?
야, 이거 다 나오냐?
나 안 나오는데?
야, 어, 안 나와? 안 나와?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들어와. 오, 야, 강민 좀 찍는데? 야, 우리 무슨 포즈, 무슨 포즈?
어, 됐다, 됐다.
야, 장준석.
위?
알아서 해, 알아서.
키 큰 척하지 마라.
아, 야, 너무해. 어, 나.
너 말고.
나도.
<laughs>
<laughs> 음.
틀려서 미안.
오! 야, 우리 졸업! <laughs> 아, 야, 나 꽃받침 할래.
야, 빨리 하고 싶은 말들 해.
하고 싶으면 말을 하래요, 말.
어, 말을, 말,
아, 말을 하라고.
야.
어,
미안해.
<laughs>
말을 하라고.
<laughs> 이해 못했어. 어, 얘들아, 졸업 축하해. 나 이 말밖에 할 말 없어.
안녕.
오!
멋진 어른이 돼서 만나자.
어, 뭐야!
자꾸 오글거린다고. 오케이. 여기까지?
위.
얘들아, 키 좀 더 커라.
아.
아.
아. 꽃으로 맞아본 적 있어?
미안, 미안, 미안.
<laughs> 재밌냐? <laughs>
지, 지만 커가지고, 씨.
야, 너 얼굴 다 잘리는데?
<laughs>
어? 더러워.
아, 야, 야. 야, 내 거야.
내 핸드폰 줘야지.
한글 거야.
아.
어, 어, 네.
<laughs> 야, 너 또 뺏으려고 했냐?
내 거지. 왜 내가 도둑이냐?
<laughs> 아니었냐?
나 왜 버리고 가냐?
<laughs>
아, 한별아. 잊지 않았지? 어, 맞아. 오늘이잖아.
야, 잊을 수 있겠냐. 이따 말해, 그건.
야, 뭔데, 뭔데? 나도 껴줘.
싫어.
하여튼, 쟨 끝까지 비호감이지.
야, 소리야. 잘생긴 내 얼굴 보고 참아라.
쟤보다 네가 더 싫거든.
그래, 난 뭐. 한별아. 한별아, 너 누구랑 사귈 거야?
어? 아, 맞다. 말해줄게.
수정아, 너 살고 울지는 마라. 저게.
둘 다 슛! 음, 나는 둘 다 살 거야.
어?
야, 너네 둘 다 이제 나한테 그냥 생사를 함께한 친구로들밖에 안 보여서, 어, 나는 친구로서만 너희를 좋아할 거야. 이거 내가 하는 선택이니까 이의 가지지 말고. 우리 졸업인데 밥이나 먹으러 가자. 알겠지? 가자. 야, 소화수 같이 가! 이렇게 길고도 길었던 우리의 고등 시절은 끝이 났다. 마음이 아플 때도 몸이 힘들 때도 있었지만 결국 우리의 결말은 해피엔딩으로 끝났다. 비록 졸업했다 하여 우리의 이야기가 끝난 건 아니다. 수많은 이별 중 하나를 연습해본 것일 뿐. 우리의 이별 연습은 아마도 나에게 큰 도움이 되겠지. 우린 그동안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보내며 성장했을 것이다. 아니, 성장했다. 앞으로의 우리 모습은 어떨까? 누군가는 대학 생활을 하고 있거나, 뭐 취업을 했거나 혹은 열심히 자기 개발을 하고 있을 것이다. 서로 다른 곳에 있지만 확실한 건 우린 행복할 것이라는 것이다.
후, 어.
내 안에 작은 감정들이 스쳐 지나갈 때마다 금방 흩어져 버릴 것만 같은 눈물이 내 방을 가득
천구백구십이 년 삼월 이일 드디어 고등학생이 되었다.
봄바람처럼 살랑살랑거리는 친구들의 모습들, 하나같이 설렘 가득하고 새학기를 기대하는 모습들이 선명하다.
차올라 멈추지 않게 담아. 그럴 땐 이 노래가 아픈 너의 마음에 쉼표 될 수 있게, 좋은 꿈이라도 꿀 수 있게 깊은 밤을 위해 기도할게. 어떤 위로가 필요한 나에게 누군가 건네주는 소리들, 남들이 웃고 보지 못하면.